가치TV 대표 전문가 정문일심 황철중 대표입니다. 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넷마블 볼게요. 넷마블. 이거는 넷마블은 황 대표가 한번 올렸죠, 그죠? 올렸는데 지금 이렇게 여기가 지자장이 뚜렷하게 만들어져 있죠, 일단. 그죠? 일단 형성돼 있고요. 이렇게 뚜렷하면서 월봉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만들어진 위치거든요. 그 다음에 주봉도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위치죠. 그러니까 얘는 여기를 벗어나지 않으면, 여기를 벗어나지 않는 이상은 계속해서 튕길 가능성이 되게 높아졌죠. 저는 이런 걸 참 좋아하는데, 월주 일에서 보면 이렇게 어긋나지 않고 딱 멈춘 자리를 참 좋아합니다. 이렇게. 다만 보시면 여기가 얼마죠? 여기가 지금 이렇게 막혀 있죠. 그 가격대를 보게 되면 얼마냐면 13만 6천 원도 될 것 같아요. 그죠? 네. 여기가 이렇게 지자장 계속 교차하게 되죠. 보시면 여기 저항을 받고 저항을 받고, 그다음에 저항을 받고 저항을 받고, 그래서 갇혀 있는 모습이에요. 약간은. 그죠? 그래서 얘는 여기를 통과하면 여기 매물이 또 하나 있죠. 15만원대. 그 다음에 이렇게 통과하면 매물이 좀 하나 있고, 통과하면 매물이 있죠. 어쨌든 지지와 저항이나 내용적으로 보게 되면 너무 뚜렷합니다. 저는 이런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지금 요 근방에서 잡았다고 하면 그런 기준을 갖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막상 이런 종목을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렇게 밀리게 되잖아요. 여기 그러면 손절을 안 하려고 하죠. 그러시면 힘들어져요. 그거 하나 지켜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나면 밀리면 여기가 지지하잖아요. 또 교체하잖아요. 여기가 이렇게. 여기가. 그러면 그 가격대를 보게 되면 얼마죠? 10만원 초반대가 됩니다. 10만원 초반대. 그러면 지금 12만원, 14만원이니까 어떻게 돼? 한 20% 빠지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잡았던 기준 자체를 굉장히 잘 지켜나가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건 언젠가 한번 얘기했던 것 같은데, 이 기준이 하나가 뚜렷하게 있죠. 이렇게. 그래서 지지를 했었고요. 저항을 받았고요. 저항을 받았고, 저항을 받았고, 지지를 받았죠. 밀렸다가 지지를 받고, 이런 모습. 그래서 우상향으로 꺾어 올리는 이 그림도 하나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안쪽으로 파고 들어가죠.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얘는 우상향으로 꺾어 틀어 들어가야 되는 거죠. 한 번 더 볼게요. 그래서 한 번 더 뭘 보냐면 넷마블 한번 다시 봅시다.
자, 볼게요. 넷마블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월봉 한번 봅시다. 월봉을 보게 되면 이런 모양인데요. 당겨 볼게요. 이렇게 보면 여기를 이렇게 꺾어서 저항대하고 지지대를 교차하죠. 이렇게. 예, 이렇게. 여기를 지지하고요. 여기를 저항을 받고요. 여기를 저항을 받고요. 올려놓으니까 여기를 지지받고 지지받고 여기를 꼬리를 달죠. 여기 되게 중요하다는 거 아시죠? 그래서 여기를 보니까 얼마죠? 이렇게 11만 5천원대. 그리고 약간 편차를 두게 되면 지지하장 교체했다면 여기 10만원까지 이렇게 열리죠. 이렇게. 그런 면에서 보면 내려오기만 하던 주가가 한번 돌렸죠. 내려오기만 하던 주가가 한번 돌려서 고가를 갔다가 여기를 고가를 고정을 시켜버렸죠. 못 넘어가고. 그리고 났더니 여기가 아래꼬리가 되고 올려놓은 상태에서 지지했다. 그럼 여기가 지금 매물대가 있겠죠? 그렇다는 얘기는 이렇게까지는 한번 갈 확률이 되게 높아진 거죠. 이렇게 15만원대까지 이렇게. 기준이 뚜렷하다는 것은 내가 매매하기에 너무 좋은 거죠. 예. 전 그래서 이런 걸 좋아한다고 여러 번 얘기 드리죠. 예. 기준이 뚜렷한 것을. 이걸 다시 주봉으로 가볼게요. 주봉으로 한 번 더 가게 되면 이런 그림이 되겠죠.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돌아간 자리가 이렇게 돌아갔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도 안 깨져. 보시면, 그죠? 그래서 여기는 이중지지가 있는 거죠. 이중지지가. 그래서 이 근방이 여기가 강력한 지지대고, 만약에 밀리면 보시면 여기 이제 여기 거래가 됐던 이 자리까지 밀리게 되죠. 이렇게. 근데 막상 아까 설명드렸지만 1, 2 들어가게 되면 손을 대기 어려워져요. 이쪽으로 들어가면 손 대기 어려워집니다. 얼음이 되죠. 저는 그래서 매매할 때 이걸 철두철미하게 계산해 들어가는 거죠. 이거는 1차적으로 당연히 이 지지가 유지가 됐잖아요. 그럼 여기 다시 또 이 인이어 라인 쪽에 안쪽에 지지가 또 있잖아요. 그러면 논리적으로 여기가 깨진다는 것은, 이 저점이 깨진다는 것은 일단 그쵸? 그러면 얘가 지금 놀고 있으니까 이게 매물이 돼서 떨어지면 저항이 되겠죠. 올라오더라도. 그쵸? 그러니까 철저하게 이 기준을 갖고 들어가죠. 들어가요. 나빠 보이진 않아요. 나빠 보이진 않는데 이게 이런 게 걸리는 거죠. 고가를 만들고 떨어지고 이런 게 걸리는 거죠. 네.
어쨌든, 네, 기준 잡고, 네, 신규 진입을 노리신 분이라면 이 기준이 있어야 될 것 같고요. 그죠? 네, 갖고 계신 분이라면 여기 잡았던, 근데 여기 만약에 밀릴 때 잡아서 물려있다 그러면 여기 15만원대 있죠? 여기가. 이 매물이 좀 있죠. 거기 가서 고려를 좀 해야 되겠죠. 근데 이런 데 잡고 계시면 곤란하죠. 예. 그리고 이런 거는 보세요. 이렇게 부분이 이렇게 강력하게 나갔던 자리잖아요. 그러니까 최소한의 얘를 잡았으면, 여기서 잡았으면 모를까. 이런 데 잡으면 곤란하지 않을까, 여러분? 이런 데다 잡으면 곤란하지 않을까요? 이런 데 잡으면. 이런 데서. 예. 그러니까 지나가는 자리들이잖아요. 그죠? 그런 것만 피했어도 의미가 있겠죠. 참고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결론은 여기란 얘기입니다. 예, 결론은 이거란 얘기죠. 뭐 정리하면 이거예요. 여기. 예, 이 기준만 봐라 이거죠. 이 기준만. 가치TV, 예, 정문일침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